네, 안녕하세요. 한큐누수 조반장입니다. 자, 오늘은 일산에 있는 아파트에 왔고요. 여기 이제 방수공사를 한 현장입니다. 자, 보시죠. 음, 위에 집에서 이제 물이 샌다고 해서 위층에서 방수공사를 했다고 해요. 자, 그런데 좀 진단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어, 방수공, 방수가 원인이 맞으면 공사를 하고 나서 물이 멈춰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도 지속적으로 계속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여기는 시멘트가 이렇게 하얀색인데 이렇게 검게 물들어 있죠. 지금 여기 배관에서 어, 지속적으로 지금 물이 떨어지는 걸 봐서는 어, 배관 누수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 물이 조금씩 계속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누수는 아주 전형적인 어, 배관 누수의 증상입니다. 이렇게 수도 분배기가 화장실 쪽에 모여 있고, 그리고 이렇게 아이에스오 부속으로 돼 있고, 자, 이런 어, 배관은 이중 배관이라고 해서 이 배관 안에 어, 전선 씨디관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누수가 있을 때 어, 이쪽으로 물을 유도를 해서 화장실 바닥으로 떨어지게 하는 그런 위생설비의 구조입니다. 자, 근데 이런 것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어, 누수가 된다고 해서 화장실에서 누수가 된다고 해서 화장실 방수공사를 해도 요거는 어, 멈추질 않습니다. 예, 안타깝죠. 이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이제 불상사들이 발생하는 이유는 두 가지겠죠. 첫 번째는 이제 기술자의 오진. 음. 이거는 이제 오진이 내려지면 이렇게 됩니다. 어. 자, 두 번째는 이제 의뢰인의 아집이 있겠죠. 어, 이게 일반인들 모르시는 분들은 너무 어, 괜찮아요. 아예 전적으로 기술자들한테 이제 의지를 하니까. 그런데 문제는 조금 아시는 분들이 위험합니다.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도 뭐 내가 건축 쪽에 있는데, 뭐 내가 인테리어 쪽에 있는데 이런 말씀하면 어, 저희 기술자분들 같은 경우에 사실은 일을 하기가 좀 싫어지죠. 왜냐? 어, 건축하고 누수는 전혀 분야가 다릅니다. 어, 건축은 어, 우리 건축물을 짓는 모든 행위를 말하는 거고, 누수는 물만 잡아요. 물만. 그러니까 누가 더 전문성이 뛰어나겠어요? 당연히 누수하시는 분들이 이런 누수 증상에 대해서는 더 훨씬 더 많이 알겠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어, 약간 이쪽 노가다 쪽에 있으신 분들이 크, 나는 뭐 건축을 했는데 내가 뭐 집을 몇 집을 지었는데 이런 말을 하는 순간 그런 현장은 안 합니다. 음.
이렇게 되면 어, 내 생각엔 이래, 이걸 해줘 라고 하면 그거는 기술자한테 의뢰를 하는 게 아니죠. 본인이 직접 하면 되죠. 그거는. 어, 기술자에게 의뢰를 한다는 얘기는 음, 이 현장을 전적으로 책임지고 맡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 말대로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그거는 그냥 노가다 인부 분들 부르셔서 진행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누수 탐지사들은 전문가들입니다. 다. 어, 그래서 물론 뭐 개중에는 뭐 실력이 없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는데 잘 판단하셔가지고 어, 실력이 있다, 믿고 맡길만 하다라고 하면 다른 말 하지 마시고 누수를 잡는 조건으로 어, 결제를 하면 되는 거죠. 심플합니다. 누수가, 누수가 잡히면 결제하면 되는 거예요. 심플해요. 그리고 그 과정은 모두 맡기면 되는 거죠. 자, 근데 이거 사공이 많으면 이게 배가 산으로 갑니다. 이런 현장들 같은 경우에는 어, 자꾸 이렇게 현장이 누수가 안 잡히고 오래 가면은 분명히 누군가가 이렇게 개입이 돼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의뢰인이 또 너무 고집이 센 경우, 혹은 뭐 중간에 관리사무소에서 뭔가 이렇게 입김이 센 경우, 뭐, 뭐 그건 아니다, 아니 현장에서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그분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현장을 해결하면 되죠. 음. 근데 이제 기술자분들이 가가지고 고생고생 해가지고 이렇게 누수 탐지하고 있는데 중간에서 이렇게 재를 뿌리면 그거는 이런 현장들 오래 가는 거예요. 이렇게 몇 년 가는 거예요. 여기도 굉장히 악성 누수고, 어, 오랫동안 누수가 이제 진행되고 그리고 해결이 안 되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그런 현장들은 요거는 세, 제가 사실 이렇게 답을 아는데도, 어, 공사가 하기가 싫더라고요. 이런 현장들은. 이유는, 어, 이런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고 사람이 힘들어서 그래요. 사람이. 어, 그래서, 어, 아주, 어, 악성 누수다, 그리고 누수로 고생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하면 전적으로 선수 교체를 하는 게 좋습니다. 어, 여기 지금 사공이 많았잖아요. 어, 그런데 해결이 됐나요? 해결이 안 되죠. 해결이 안 되고 몇 년 동안 지속이 되는 그런 누수라고 하면은 전적으로 선수 교체를 해서 그 선수한테 맡기는 게 훨씬 낫죠. 음. 근데 중간에 또 개입 어쩌고 저쩌고를 개입하면 그거는 현장이 더 어려워지고 꼬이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제가 조금 넋두리를 했는데요. 이런 애로사항이 있고 좀 어려움이 있는 그런 현장이네요. 여기는 제가 그냥 철수를 했습니다.